우리들은 지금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부모님 세대보다 더 많이 공부했고, 더 좋은 스펙을 쌓았고, 더 치열하게 일하고 있는데 왜 삶은 점점 더 팍팍해지는 걸까요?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가고 대출 이자는 목을 조여옵니다. 커피 한 잔 값을 아끼려 고민하는데 뉴스에서는 아파트가 몇십억이 올랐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노력이 부족해서 그래. 하지만 이건 우리 탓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혀 있을 뿐입니다. 이 감옥의 이름은 화폐 시스템이며 간수들은 우리들이 평생 이곳을 탈출하지 못하도록 설계해 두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감옥의 열쇠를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 진실을 마주하는 순간 여러분은 다시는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모든 비극에는 시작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비극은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십오일 시작되었습니다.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다고 선언한 그날, 그날 이후 돈은 가치를 잃고 종이 조각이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열심히 일해서 저축하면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돈이 곧 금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 돈은 정부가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숫자가 되었습니다. 정부는 위기가 올 때마다 돈을 찍어냅니다. 그 돈은 어디로 갑니까? 당신의 월급 통장이 아니라 자산을 가진 자들의 주머니로 흘러 들어갑니다. 이것을 전문 용어로 캔틸론 효과라고 하지만 저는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합법적 도둑질. 자녀가 성인이 될 이천삼십오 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짜장면 한 그릇은 오만 원, 서울의 낡은 아파트는 오십억 원이 될 것입니다. 그때 당신의 아이가 아빠 나 집 사고 싶어라고 말할 때 당신이 물려준 현금 다발은 휴지 조각이 되어 있을 겁니다. 화폐 시스템은 고장난 것이 아니라 원래 그렇게 설계되었습니다. 당신의 노동력을 착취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과거의 노예는 쇠사슬에 묶여 있었습니다. 밥을 주는 주인을 위해 일했죠. 현대의 노예는 쇠사슬 대신 부채에 묶여 있습니다. 집을 사기 위해 삼십 년 만기 대출을 받는 순간 당신은 은행의 소작농이 됩니다. 당신은 생각합니다. 빚을 다 갚으면 자유가 오겠지. 하지만 화폐 시스템은 당신이 빚을 다 갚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돈을 계속 찍어내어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면 당신은 노후를 위해 더 많은 돈이 필요해지고 결국 또다시 빚을 지거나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합니다. 당신의 아이는 어떻습니까?
태어나자마자 국가 부채라는 빚을 떠안습니다. 학자금 대출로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결혼을 위해 영끌을 합니다. 이것이 당신이 물려주고 싶은 삶입니까? 평생 이자만 갚다가 끝나는 삶. 이 굴레를 끊으려면 이 시스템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래도 현금은 자유롭잖아? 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곧 그 마지막 자유마저 사라집니다. 정부들이 준비하는 새로운 화폐, 씨비디씨가 오고 있습니다. 씨비디씨는 당신의 돈에 꼬리표를 답니다. 당신이 어디서 무엇을 샀는지, 누구에게 돈을 보냈는지 정부가 실시간으로 감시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프로그래밍 가능한 돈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국가 위기가 닥칠 시 경기 부양을 해야 하니 이 돈은 한 달 안에 쓰지 않으면 사라집니다. 정부 정책에 반대했으니 당신의 계좌를 동결합니다. 이것은 공상과학 영화가 아닙니다. 이미 기술적으로 완성된 예측 가능한 미래입니다. 금융 프라이버시가 사라진 세상, 씨비디씨 세상에서 우리들은 정부에 통제된 가축과 다를 바 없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우리에게 단 하나의 비상구를 열어두었습니다. 이천구 년 일월 삼 일 세상에 던져진 비트코인입니다. 인류 역사상 부의 이동은 늘 피를 불렀습니다. 전쟁, 혁명, 약탈. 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지능과 선택만으로 계급이 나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 팔십억 명, 비트코인 이천백만 개. 단순한 나눗셈만 해봐도 답이 나옵니다. 비트코인 한 개를 온전히 소유한다는 것은, 이것은 이십일 세기, 아니 다가올 이십이 세기 절대 반지를 끼게 되는 것입니다. 미래의 귀족은 땅을 가진 지주가 아닙니다. 이천백만 분의 일, 그 희소성을 선점한 자들입니다. 지금 당신 눈에는 그들이 도박꾼처럼 보입니까? 이것은 투기판이 아닙니다. 이것은 썩어버린 금융 시스템에 대한 무혈혁명입니다. 당신이 비트코인을 한 개 소유한다는 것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이천백만 분의 일의 영토를 영원히 당신 가문의 것으로 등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누군가는 비트코인은 사기야라고 비웃으며 커피를 마시는 그 시간 동안 또 다른 누군가는 커피값을 아껴 사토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이십 년 뒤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아십니까? 이제부터 보게 될 장면은 과장이 아닙니다. 이미 조용히 벌어지고 있는 현실을 시간만 앞으로 당겨 보여줄 뿐입니다. 비트코인을 소유하지 못한 자녀와 비트코인을 소유한 자녀의 이천사십오 년 아침을 상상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을 소유하지 못한 동구씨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납니다. 두 개의 알바를 뛰어야 하거든요. 월급은 들어오자마자 자동 결제로 빠져나갑니다.
물가는 또 올랐네요. 아버지가 물려준 현금 일억 원은 이제 중고차 한 대 값도 안 됩니다. 열심히 사는데 왜 난 가난할까? 그는 영원히 모를 겁니다. 그가 달리는 러닝머신의 속도를 누군가 계속 올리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을 소유한 철수 씨는 아침에 느긋하게 일어납니다. 그의 부모님은 이천삼십 년에 비트코인 한 개를 물려주었습니다. 그 한 개의 가치는 이제 서울의 빌딩 한 채와 맞먹습니다. 철수 씨는 그 비트코인을 담보로 필요한 만큼만 돈을 빌렸습니다. 비트코인은 팔지 않습니다. 절대 줄어들지 않으니까요. 그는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사회에 기여합니다. 그는 자유롭습니다. 잔인한 격차. 앞으로 세상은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노동으로 평생 따라가야 하는 사람과 자산으로 시간을 사는 사람. 이것은 자녀들의 능력이 아니라 부모가 선택한 화폐의 차이입니다. 여기까지 듣고도 당신은 망설입니다. 지금 일억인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미 늦은 거 아니야? 착각하지 마세요. 전 세계 부의 구십구 퍼센트는 부동산, 주식, 채권에 잠겨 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넘어온 부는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지금 진입하는 것은 파티가 끝난 뒤에 오는 게 아니라 파티장을 청소하고 있을 때 미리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초기에는 변동성이 심할 것입니다. 반토막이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변동성은 비트코인이 전 세계의 부를 빨아들이며 커지는 성장통이 될 것입니다. 지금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당신 자녀에게는 가장 빠른 기회입니다. 꼭 한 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영 점 일 개라도 좋습니다. 영 점 영일 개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영이 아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당신의 가문은 영원히 영에 머물게 됩니다. 당신은 자녀에게 무엇으로 기억되고 싶습니까? 시대의 흐름을 외면한 방관자입니까? 아니면 가문의 운명을 바꾼 선구자입니까? 선택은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 이 선택의 결과는 당신의 자녀가 짊어져야 합니다. 당신이 지금 선택한 화폐, 당신이 지금 외면한 자산, 그 결과는 당신의 자녀가 서게 될 출발선이 됩니다. 부채는 상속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건 법적인 이야기입니다. 현실에서는 불리한 출발 조건이 상속됩니다. 지금 나에게 자녀가 있다면 이 질문을 한 번만 진지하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남길 것인가?